KeyPoint 35번 경영공시, 상품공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기공시, 수시공시, 뭐 우리 앞서서도 공시에 대한 내용은 비슷하게 많이 나왔죠. 그래서 출제 비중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만 한 번씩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정기공시는 결산공시와 분기공시로 나눠지죠. 기간이 중요합니다. 결산공시는 3개월 이내, 결산일로부터 3개월 이내 3년간 공시를 하게 되고요. 분기공시는 분기 결산일로부터 2개월 이내에 다음 분기 임시결산 공시 전까지 공시를 해야 되는데 2, 4분기, 그러니까 6월이죠. 보통 6월 2, 4분기 임시결산 공시는 결산 공시 전까지 공시를 해야 됩니다. 수시공시는 발생 즉시 수시로 공시를 해야 되는 거고요. 공시기간은 3년간입니다. 주요 어떤 내용이냐? 법령에 의한 주요 조치사항, 거액의 손실, 중대한 변동 변경 영향, 정부 기관으로부터 받은 출자 내용, 이런 것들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상품 공시는 이제 상품에 대한 내용, 보험 안내자료까지 포함을 하는 겁니다. 상품 요약서, 설명서, 사업방법서, 약관 공시는 다 포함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시험 문제 많이 나올 수 있는 것은 계약관리 내용입니다. 일반 보험인 경우에는 1년 이상 유지된 계약에 한해서 연 1회 이상, 변액보험은 계약 체계로 유지되고 있는 계약은 분기별 1회 이상, 요거 반드시 제공을 해야 한다라는 점 알아두시고요. 보험 안내 자료의 필수 기재사항과 기재 금지사항, 요거 여러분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는 그냥 읽어보시면, 다 암기를 안 하셔도 읽어보시면, 아, 고객에게 반드시 알려야 되는 내용이다. 그건 필수 기재사항이고요. 고객이 오해할 수 있다. 불공정 거래행위, 보험계약의 내용과 다른 보험상품과 비교하는 내용, 자사상품을 유리하게 비교한 내용, 이런 것들은 기재 금지사항이다. 이렇게만 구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정을 찾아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산공시는 사업연도 말 결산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경영공시실에 3년간 공시를 해야 되겠죠. 두 번째, 계약자 배당 및 주주 배당은 수시공시 항목 아니죠. 얘는 정기공시 항목에 해당이 되는 거죠. 세 번째, 상품공시는 회사가 자율적으로 공시는 다 회사가 자율적으로 정한 양식이 아니라 생명보험협회가 공시 기준, 시행세칙에 따라서 딱 정해주죠. 그래서 회사가 자율적으로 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번째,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내용은 고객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이죠. 보험 안내 자료의 필수 기재사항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KeyPoint 36번 변액보험의 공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변액보험만의 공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는 이제 보험회사가 하는 변액보험에 대한 공시는 특별계정 운용 현황, 변액보험 운용 설명서, 계약별 계약관리 내용, 계약별 계약관리 내용은 자기가 가입한 회사의 공시실에서 알 수가 있겠죠. 요거를 구별을 해 주시고요. 제일 중요한 것이 개인별 계약관리 내용입니다. 그래서 계약자 개인별 적립금, 해약환급금, 수수료 안내표까지 다 변액보험 공시실에 공시를 해야 되고요. 개인별 계약관리 내용은 분기별 1회 이상 반드시 고객에게 제공을 해야 되고요. 변액보험은 이제 신탁상품, 투자상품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 보고서도 분기별 1회 이상 계약자에게 교부를 해야 됩니다. 얘는 자본시장법의 규정에 딱 정해져 있는 내용이죠. 생명보험협회에서 하는 변액보험 공시는 역시 비교 공시입니다. 비교 공시. 그래서 매일매일의 변액보험 펀드별 기준가격, 수익률, 보수, 비용 등을 생명보험협회에서 비교 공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저축성 변액보험의 수수료 안내표. 수수료 안내표가 최근에 되게 시험에 많이 나오네요. 자, 보험계약 체결 과정에서 수수료 안내표 제공해야 됩니다. 이 수수료에는 어떤 내용들이냐? 보험계약 체결과 관련된 비용들, 보험관계 비용, 체결 비용, 관리 비용, 위험보험료, 특별계정 운영비용, 보증비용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수수료 안내표를 확인하는 방법은 보험가입 전, 보험가입 후 공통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는 이렇게로 이제 나눠집니다. 보험가입 전에는 상품 설명서 내용 안에 얘가 이제 포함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가입을 하고 난 다음에도 가입한 회사 홈페이지 공시실에서 언제든지 조회를 할 수 있고요. 협회 공시실 홈페이지에서도 공제금액 구분 공시 또는 상품 요약서의 대표 계약 수수료 안내표를 통해서 언제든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수수료 안내표에 들어가는 비용의 내용이라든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나, 이게 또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함정을 찾아라 살펴보겠습니다. 변액보험은 반기 1회 이상 보험계약 관리 내용을 제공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분기죠. 분기. 자산운용 보고서도 분기입니다. 두 번째, 보험계약자는 생명보험협회 홈페이지를 통해 개인별 계약관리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생명보험협회 홈페이지가 아니라 보험회사 홈페이지죠. 세 번째, 보험협회는 각 펀드별 기준가격, 기간별 수익률, 보수정보, 기준 일자별 자산구성 내역, 상품별 펀드 운용 현황 다 이거 공시해야 되겠죠. 매월 말일에 공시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공시를 해야 합니다. 매일 변하는 내용들이죠. 네 번째, 저축성 변액보험 수수료 안내표에는 계약 체결 비용 포함되죠. 공시율은 상관이 없죠. 위험보험료는 포함이 되고요. 예금보험료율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액보험 수수료 안내표에 포함되는 수수료 내용이 뭐냐? 얘가 최근에 좀 시험 문제 좀 나오네요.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KeyPoint 37번 변액보험 판매 시 준수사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액보험 판매 시 준수사항 그렇게 뭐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부분은 아닌데 잘 안 읽어보시는 것 같아서, 자, 변액보험 판매 시에 적용을 받는 법률이 있습니다. 변액보험 표준계약 권유 준칙, 변액보험 모범 판매 기준, 그 다음에 금융소비자에 관한 법률 다 적용을 받고 있죠. 예, 눈으로라도 아, 이런 거구나 알아두시고요. 판매 자격제도 예, 변액보험 판매 자격시험 합격을 해야 되고요. 판매 전 교육시간 4시간, 매년 4시간 이상의 보수 교육을 받아야 변액보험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적합성 진단과 적정성 진단에 의해서 나옵니다. 모든 일반 금융 소비자는 변액보험에 가입을 하기 전에 반드시 적합성 진단을 받아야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적합한 보험계약 목록을 제공을 받아서 계약 체결을 해야 되는 순서로 진행되는 거고요. 적정성 진단은 변액보험을 권유받지 않고 상품에 가입을 할 때 그때 받아야 되는 것이 적정성 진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험회사 또는 모집 종사자가 보험계약자에게 보험계약 체결을 권유하지 않고 판매하는 경우 사이버몰을 통한 변액보험 가입. 자, 요랬을 때 적정성 진단. 그래서 적합성 진단과 적정성 진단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여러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프로세스도 절차도 조금 다릅니다. 시험 문제는 적합성 진단에 따른 보험계약 절차, 얘가 한 번씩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던 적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적합성 진단을 받아야 돼요. 근데 적정성 진단의 경우에는 권유를 아직 받지 않고 스스로 이제 가입하겠다는 거니까 가입 설계, 상품 설명 이후에 적정성 진단을 받는다라고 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적합성 진단과 관련하여 계약자로부터 확인받은 내용은 10년 암기하셔야 됩니다. 유지관리 필요합니다. 함정을 찾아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명보험 경영통일 기준, 경영통일 공시기준에서는 변액보험 판매 시 판매자가 지켜야 될 준수사항을 규정하고 있다. 경영통일 공시기준, 이건 뭐 공시기준에 대한 거지 변액보험 판매 시 판매자가 지켜야 될 내용하고는 상관이 없죠. 모범 판매 규준이나 뭐 금소법 이런 것들이 있죠. 두 번째, 보험회사 직원은 변액보험 판매 자격시험에 통과해야, 모든 임직원을 통과해야 변액보험을 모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적합성 진단 시 보험계약자의 재산 상황 파악해야 되죠. 계약자가 가입한 모든 보험 상품을 파악할 필요는 없습니다. 보험계약 유지 능력 이건 파악해야 되고요. 네 번째, 일반 금융 소비자에게 변액보험 계약 체결을 권유하는 경우 반드시 적합성 원칙을 지켜야 되는데 준수하지 않아도 된다 그랬으니까 얘가 틀린 오답이 되겠습니다.
38번 KeyPoint 변액보험 판매 시 필수 안내사항과 금지사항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뭐 거의 뭐 도덕적인 내용이죠. 필수적으로 거기 알아야 되는 내용. 사망보험금 해약환급금 변동합니다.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법 적용이 제외됩니다. 납입 보험료가 전부 다 투입되는 것은 아닙니다. 비용 빼고 일부만 투입이 됩니다. 펀드의 종류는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런 거 선택할 수 있고요. 주식은 펀드별로 주식 편입 비율이 이렇게 다르니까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가입한 이후에는 공시실을 통해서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펀드 변경하실 수 있으면 이런 절차를 통해서 하시면 유용합니다. 다 필수 안내사항이죠. 이런 것들 알려드려야 되는 내용들이죠. 금지사항은 어떤 겁니까? 타 금융상품이나 일반 보험상품으로 오인하게 하는 행위, 장래 운용성과에 대해 단정적 판단, 자사에게 유리하게 특정 회사 기간 비교, 보험금 해약 환급금 보증, 특별이익 제공, 허위 과장된 설명, 손실에 대한 보장 약속, 중요사항에 대한 불충분한 설명, 부당한 계약자는 유도행위, 다 금지사항이죠. 이건 읽어보시면 좀 아실 수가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험 문제는 특별계정에서 차감되는 제반 비용에 대한 이 부분이 좀 나옵니다. 특별계정 관련 운용 관련 수수료, 운용 관련 수수료는 어디에 비례하느냐? 적립금에 비례하죠. 최저연금 적립금 보증 비용도 적립금에 비례를 합니다. 최저사망보험금 보증 비용도 적립금에 비례를 합니다. 자, 위험보험료는 기본보험료에 비례를 한다. 얘가 조금 다른 내용이죠. 그래서 얘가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납입 후 유지비, 얘도 적립금에 비례를 합니다. 물론 최저사망보험금 보증비용과 납입 후 유지비용은 가입금액에 비례하거나 기본보험료에 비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적립금에 비례한다는 내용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시험 문제 출제가 될 때는 위험보험료는 적립금에 비례하는 것이 아니다. 이걸 딱 기억을 해놓고 있으시면 시험 문제 푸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함정을 찾아라 찾아보겠습니다. 기초서류에 근거한 보험료 할인 제한. 얘는 법적으로 허용된 범위 내에서 하는 거죠. 금지사항이 아니죠. 두 번째, 변액보험 판매 시 납입한 보험료 전액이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되는 것이 아니죠. 얘는 잘못 안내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반드시 안내해야 되는 내용이 아닙니다. 세 번째, 위험보험료는 특별계정 적립금에 비례해서 부과되는 게 아니죠. 위험보험료만 적립금에 비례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KeyPoint 39번 예금자 보호제도 보겠습니다.
예금보험제도는 자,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서 누가 예금보험공사가 평상시 예금보험 대상 금융기관으로부터 예금보험금을 받아뒀다가 만약에 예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됐을 때 대신 지급을 하는 제도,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금보험공사가 만약에 재원이 부족해 그러면 채권을 직접 발행해서 재원을 조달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금융기관이 다 보호대상 금융회사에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은행, 보험회사, 투자매매업자, 투자중개업자, 종합금융회사, 상호저축은행 및 상호저축은행 중앙에도 포함이 됩니다. 외국금융회사, 국내 지점, 산업은행, 기업은행, 농협은행, 수협은행 등이 예금자 보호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보호되지 않는 금융회사를 암기하시는 것이 훨씬 더 편하시겠네요. 농수협의 지역조합, 농수협의 중앙에는 보호대상 금융기관이에요. 지역조합, 신용협동조합, 새마을금고 등은 자체기금으로 보호를 하기 때문에 보호대상 금융회사에 해당되질 않습니다. 또 하나는 보호대상 금융회사에서 취급하는 모든 예금이 다 보호대상이 아닙니다. 예금보험 가입 금융회사의 취급하는 금융상품 중 보호대상 예금에 해당이 되는 것만 보호를 한다. 구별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금보험 지급 사유는 1종 사고, 2종 사고가 있습니다. 1종 사고는 예금 지급이 정지된 경우, 2종 보험사고는 인허가 취소, 해산, 파산의 경우가 2종 보험사고입니다. 그래서 1종, 2종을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호 한도는 1인당 5천만 원입니다. 이자까지 포함이 된 거예요. 외화예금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금자 1인, 동일 금융기관의 예금자 1인, 대출금 먼저 상환하고 대출금 있을 때는 상환하고 남은 금액을 기준으로 보호를 한다라는 것도 알아주시고, 보호대상 금융상품은 대표적인 것이 뭐 일반적인 예금들은 보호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변액보험의 특약, 최저 보증하는 보험금 다 됩니다. 원금이 보존되는 금전신탁 다 되고요. 법인 예금도 되는데, 자, 법인이 계약자인 보험계약은 얘는 보호대상에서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예, 기억해 두시고요. 자, 최근에 좀 바뀐 제도가 뭐냐. 퇴직연금 제도의 적립금, DC형 IRP죠. 그리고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은 합산해서 다른 예금과 별도로 5천만 원까지 보호를 해줍니다. 확정급여는 해당 안 되죠. 사고보험금, 연금저축은 또 별도로 5천만 원까지 보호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함정을 찾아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금보험공사는 금융회사의 인허가 취소 시, 인허가 취소는 이종보험사고에 해당되네요. 금융위원회의 보험금 결정, 예금보험위원회의 보험금 지급 결정이지 금융위원회와는 상관이 없죠. 두 번째, 상호저축은행과 새마을금고는 예금자 보호에 의한 부보금융기관에 해당합니다. 상호저축은행은 부보금융기관이 맞는데 새마을금고, 농수협지역조합은 부보금융기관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금융회사의 허가 취소. 허가 취소는 1종이 아니라 2종이죠. 2종. 허가 취소. 1종은 예금 지급 정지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예금보험제도의 보호 금액은 동일한 금융회사에 2개 이상의 예금이 있을 경우에는 합쳐서 아직 큰 금액을 기준으로 적용한다. 뭐 이런 오답 지문이 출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KeyPoint 1번부터 39번까지 여러분과 함께 중요한 핵심 포인트, 다음에 주요 함정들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 키포인트와 함께 잘 정리하시기를 바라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